상쾌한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Good morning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그리고 미래의 구독자님들, 라라입니다. 저희 채널이 드디어 10,000명의 구독자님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구독해주신 한 분 한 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간 댓글로 응원을 해주신 분도 계셨고 많은 분들께 긍정의 에너지를 받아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그간 라라 트래블에서 다녀온 여행지에 대한 commentary 영상을 간단히 준비해 보았습니다.
숲속에 이렇게 아름다운 세노테가 숨어 있다니.
유튜브 채널을 시작한 후 첫 여행지는 멕시코 칸쿤이었습니다. 아름다운 세노테 5곳을 비롯하여 멕시코 로컬 가이드와 함께 가보는 타코 투어 등 이국적인 멕시코의 모습을 영상에 담을 수 있었습니다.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light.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eyed, got me starry-eyed.
두 번째는 하와이 여러 섬 중에서 와이키키 해변이 위치한 오아후 섬에 다녀왔습니다. 처음으로 렌트카 없이 일주일간 와이키키 해변에서만 푹 쉬면서 노는 것이 여행 컨셉이었어서 주변 식당, 카페, 기념품 쇼핑 등들을 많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오, 이겨낼 수 있을까요? 저 사람들 하나도 안 춥나 봐.
진짜 맑다.
우와, 거의 심장마비 걸리는 온도인데 이거.
와.
오, 오 대박.
마우이 섬은 신혼여행으로 처음 가봤었는데요. 이번에는 Road to 하나에 위치한 멋진 폭포들을 포함하여 멋진 viewpoint들을 많이 찾아봤습니다. 1월에는 아침 저녁으로는 살짝 선선했지만 좋은 날씨에 바다 수영까지도 가능했었습니다.
지금 햇볕이 있는 자리는 없다고, 저희는 햇볕이 없는 자리면 좋겠다고 하니까 바로 오라고 하시는데요. 아니, 좋습니다. 아, view 좀 보세요. 사그라다 파밀리아가 그냥.
초여름 여행으로 유럽 어느 나라를 갈까 하는 고민 끝에 이미 여러 번 가보았었던 바르셀로나로 향하였습니다. 바르셀로나를 또다시 찾아간 이유는 아마도 맛있는 타파스와 해산물들, 볼거리 가득한 아름다운 도시, 그리고 쇼핑까지 좋아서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요것도 last one이래요. 하나 겨우 있어서 다행히 살 수 있었습니다.
도쿄는 라라부부 채널에서 뺄 수 없는 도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어릴 적 도쿄에서 여러 해 지내기도 했었고 어른이 된 후에도 여러 이유로 일본 전역을 구석구석 많이 다녀볼 수 있었습니다. 도쿄 자체도 재밌지만 근교에는 하코네, 가와고에 등 좋은 관광지가 많아서 지루할 틈이 없는 것 같습니다.
라라부부,
점심은 유명하다는 장어덮밥을 먹고 남은 시간에는 유노츠보 상점가를 조금 더 둘러보는 것이 오늘의 일정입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다음 여행은 규슈로 향했는데요. 후쿠오카 공항에서 유후인으로 가는 버스를 타고 유후인에서 2박 3일로 온천 여행을 즐겨보았는데요. 온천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추천드리고 싶은 곳입니다.
라라부부,
그럼 오늘은 후쿠오카 여행 둘째 날 오후 일정부터 시작합니다. 출발!
맛집 가득한 후쿠오카 여행에서는 다자이후를 당일치기로 갈 때 지하철을 이용해서 다녀오는 방법과 맛난 다자이후의 음식들을 소개하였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편하게 다녀오신 분들이 많은 듯하여 기뻤습니다.
라라부부,
그럼 교토 여행 둘째 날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교토는 제가 도쿄 다음으로 좋아하는 일본의 도시 중 한 곳인데요. 추천드리고 싶은 10곳의 명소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녹차의 도시 우지 또한 교토나 오사카를 방문하신다면 당일 여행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What is your favorite season and hue? 라라부부,
너무 좋은데요? 도마뱀이다. 뭐 먹어?
빅 아일랜드는 개인적으로 하와이 섬들 중 가장 좋아하는 섬 중에 하나라서 여러 번 다녀온 곳이기도 합니다. 이번 여행에서 투스텝 비치 매력에 푹 빠져서 머무는 동안 3번을 갔는데요. 이 해변은 굳이 배를 타고 나가서 바다 스노클링을 할 필요가 없는 그런 조건의 바다라서 최고의 스노클링 스팟이라 할 수 있습니다.
라라부부,
와, 이거 실합니까? 11월에 눈이 이렇게 멋들어지게 오다니요. 영화 같아요.
겨울 여행으로는 역시 삿포로를 빼놓을 수 없겠지요. 초겨울이었는데도 운 좋게 눈이 내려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홋카이도는 예전에 자주 다녀본 곳이라 이번 여행에서는 삿포로 시내 맛집과 쇼핑 위주로 다녔던 것 같습니다.
줄을 1시간 반을 서고 나와서 그런가요? 다 맛있는데요?
오사카는 도쿄 다음으로 큰 도시이며 한국인이 가장 많이 방문하는 일본 도시 중 하나인데요. 도쿄와는 완전 다른 분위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간판도 큼직큼직, 만화 속에 들어가 있는 것과 같은 신세카이, 맛난 음식들까지 오사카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라라부부,
너무 친절하시고 식당 직원분들도 좋으세요. view도 예뻤고요. 잘 먹고 갑니다.
방콕은 이국적인 로컬 마켓, 웅장한 사원들과 화려한 쇼핑센터까지 짧았지만 재밌었던 여행이었습니다. 망고 디저트는 어디에서 사 먹어도 너무 맛있었고요. 1년 중 가장 시원하다는 1월에도 상당히 후끈했던 방콕의 날씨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라라부부,
음료수도 한 잔 마실 겸 앉았는데 여기 완전 view 맛집입니다. 어쩜 view가 저럴 수가 있죠?
그 다음 여행은 야경이 정말 아름다웠던 부다페스트였습니다. 관광지가 가까운 거리에 모두 모여 있어서 웬만한 곳은 걸어서 다 다녀볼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었고요. 해질녘 다뉴브강 크루즈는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헝가리의 유명 온천 세 곳을 다녀온 것도 기억에 오랫동안 남을 것 같습니다.
라라부부,
아침 식사하러 왔는데요. 바투산 view입니다. 너무 좋죠. 발리는 정말 사랑이에요.
가장 최근에 소개하고 있는 여행지는 인도네시아 발리입니다. 8월에 9박 10일간 다녀왔는데요. 비가 한번 살짝 내린 것 빼놓고는 날씨가 매우 좋았고요. 발리의 음식과 호텔이 가성비까지 좋아서 대만족이었습니다. 현재 발리 여행 영상이 조금 더 남았고요.
라라부부,
다음 여행은 홍콩입니다. 여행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앞으로도 저희 부부의 여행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꼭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